홍천군 체조협회의 새로운 출발을 이끌어 주실 초대 회장님의 취임사가 있겠습니다. 홍천군 체조협회 이주원 회장님, 초대 회장님을 모시고 뜨거운 환영의 박수로 취임사를 들어보겠습니다.
존경하는 내빈 여러분, 그리고 체육, 체조 가족 여러분, 바쁘신 가운데 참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홍천군 체조협회가 공식적으로 출범하는 뜻깊은 날이며 제가 홍천군 체조협회 초대 회장으로서 책임을 맡게 된 매우 영광스러운 자리입니다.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며 겸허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홍천군 체조협회는 국민의 건강 증진은 물론 홍천을 대표하여 각종 대회에 당당히 출, 출전하는 경쟁력 있는 협회로 성장하겠습니다. 체계적이고 공정한 운영으로 실력과 품격을 겸비한 단체를 만들겠습니다. 그동안 창단을 위해 애써주신 관계자 여러분, 지도자 선생님들, 그리고 저희 회원, 회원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 깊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저는 행정기관과 체육회, 홍천의 모든 선생님들, 그리고 지역사회와 함께 협력하여 홍천을 대표하는 협회로 발전시키겠습니다. 오늘 이 출발이 홍천체조의 새로운 도약이 되고 또 국민 모두의 자부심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초대 회장으로서 모든 책임과 열정을 다해 홍천체조의 밝은 미래를 열어가겠습니다. 존경하는 내빈 여러분의 성원 속에 홍천체조의 새로운 역사를 힘차게 써 내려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빛내주신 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홍천군 체조협회의 앞으로의 각오와 비전이 담긴